이어서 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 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호스의 박소영 학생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예, 오늘 준비한 주제가 AI 필터라고요.
네, 오늘은 MZ세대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AI 필터에 대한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이 AI 필터가 뭘까요?
AI 필터는 AI가 그려주는 다양한 톤의 사진을 만들 수 있는 필터인데요.
예.
쉽게 말해서 만화 캐릭터 같은 모습으로 나를 그려주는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흑백 사진부터 컬러풀한 사진, 그리고 연필 느낌 혹은 컴퓨터로 그린 느낌까지 다양한 버전의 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만화 캐릭터 같은 모습이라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예쁘고, 예, 귀여운 그런 모습일 것 같네요.
<laughs>
예.
네, 지금보다는 예쁘고 <laughs> 귀엽게 만들어지긴 합니다만 이제 그것보다는 실제와 비슷한 느낌을 내는 또 다른 나를 만들어내는 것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예.
과거에 찍은 셀카들을 기반으로 AI가 그려내는 사진이나 사진들을 통해서 오묘한 느낌을 주는데요. 그것들이 MZ세대 사이에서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사실 요즘에 이 AI라고 하는 것이 좀 핫해요. 그죠?
맞아요.
예, AI가 과제도 도와주고 또 정보를 찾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는 내 얼굴, 내 초상화까지도 좀 그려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AI 아바타 필터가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때는 사진과 편집 앱인 렌사가 2021년 11월 말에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매직 아바타 기능을 추가한 이후부터인데요.
네.
렌사는 매직 아바타 기능으로 틱톡과 인스타그램 등 쟁쟁한 소셜미디어 앱들을 제치고 애플 앱스토어 차트에서 미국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렌사의 팝아트적인 화려한 AI 필터는 한국의 정서와는 살짝 맞지 않아서 한국에서는 막 그렇게 흥행하지 못했는데요.
예, 예.
이에 틈새 시장을 노린 스노우라는 어플이 자연스러운 감성의 AI 필터를 출시했습니다. 지금은 스노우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진 어플 회사들도 하나같이 AI 필터를 만들고 있는 추세예요.
결국에는 한국형 AI 필터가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일 텐데 이게 그러면은 기존에 외국에서 나왔던 필터하고 어떤 면에서 좀 다를까요?
제가 비교해 놓은 사진을 봤는데요.
예.
외국에서 유행하는 AI 필터는 대부분 쨍한 색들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실제 얼굴을 재현한다기보다는 또 다른 캐릭터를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예.
내 얼굴과 비슷한 느낌을 주는 또 다른 캐릭터인 거죠. 그런데 한국형 AI 필터는 실제 얼굴과 거의 동일한데 이제 티가 안 나는 약간의 보정이 들어간 뿌연 느낌의 사진이었어요.
예.
머릿결도 아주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멀리서 보면 이게 진짠가 사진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외국의 필터는 게임 캐릭터 같이 보이는 느낌이 강하다면 한국의 필터는 딱 봤을 때 뭔가 가상 세계에 존재하는 인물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네.
각 회사마다 필터의 스타일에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는 요즘 가장 많이 보이는 AI 필터를 적용한 기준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외국의 AI 필터의 경우는 쨍한 색이라는 게 좀 화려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화려한 색깔로 디자인이 돼 있어서 일종의 좀 팝아트 같은 그런 느낌이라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필터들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감성으로 좀 표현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는 좀 자연스럽게 보정을 하는 걸 좀 더 선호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꾸안꾸라는 말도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실제로 사람들은 섬세한 묘사로 실제 나와 비슷해서 놀랐다. 그리고 실제 셀카를 바탕으로 평상시 시도해볼 수 없었던 스타일을 시도해볼 수 있어서 좋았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예.
내 모습과 아주 비슷한 캐릭터에 평소 해볼 수 없었던 머리 색깔을 입혀보고 또 입을 수 없었던 공주옷 같은 것들을 입혀보면서 일종의 캐릭터 놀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과거의 부각 캐릭터, 즉 부캐 붐이 한번 불었잖아요. 근데 이번 AI 필터는 온라인상에서 나와 닮은 캐릭터로 아바타 놀이를 해보면서 새로운 형태의 부캐 붐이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공주 옷을 입힐 수 있을까요?
오, <laughs> 상상이 잘 안 되긴 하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하지 마세요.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런데 MZ 사이에서 이렇게 AI 필터가 유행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저는 최근에 인스타그램에서 이 필터를 사용한 셀카들이 업로드 되는 거를 보고 AI 필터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네.
일단 그렇게 찍은 사진들을 보면 너무 예쁘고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쁘게 만들어주는 필터다라는 것이 사용률이 높은 첫 번째 이유인 것 같은데요.
네네.
근데 제가 조금 더 조사를 해보니까 문화평론가 김현식 씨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MZ세대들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차별점을 찾고 그 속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형성하는 경향이 있다.
예.
그러면서 스노우의 AI 아바타 필터 같은 경우는 영화 아바타처럼 완벽한 AI 기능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사용자의 개성을 반영하지 않았던 기존의 캐릭터에 비하면 이번 필터는 MZ세대에게 큰 재미로 다가왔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각자가 가진 고유한 개성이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이 이 MZ세대의 흥미를 끌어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가진 개성을 조금이라도 더 돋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필터는 없을 것 같네요.
그렇죠. 사실 여태까지의 필터는 보편적인 사람들에게 어울릴 만한 특징을 잡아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양한 필터 중에서도 나한테 어울리는 게 있고 어울리지 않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번 AI 필터는 거의 나를 위한, 나만을 위한 필터가 하나 만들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근데 또 이 필터가 가진 한 가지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라 어떤 건가요?
네. 궁금하시죠?
네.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필터가 다른 사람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필터가 적용되는 방식이 보통 저희가 셀카 필터 생각하면 저희가 찍고 저희 카메라에 보이는 저희 모습에 적용되는 필터를 생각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 AI 필터는 그게 아니라 어플에 들어가면 사진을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선택한 내가 과거에 찍은 셀카 몇 개, 몇십 장을 바탕으로 200개가 넘는 아바타를 만들어주는 형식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내 사진이 아니라 다른 사람 사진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그 사진들로 등록을 시키면 그 사진 속 인물로 캐릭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 때문에 아이돌 팬들이 좋아하는 아이돌의 사진을 등록해서 AI 필터를 입힌 캐릭터를 만들어 보는 것도 유행을 하고 있어요.
네네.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의 사진을 더 예쁘게 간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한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여태까지 시도해보지 않은 스타일도 시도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게 또 덕질을 할 맛을 나게 해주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뭐 아이돌뿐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사진을 가지고 조금 더 멋있게, 조금 더 예쁘게 내가 꾸밀 수 있다는 거.
그쵸. 그렇죠. 내가 원하는 대로.
네, 맞습니다. 이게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데 혹시 소영 학생도 그러면 그렇게 더 해본 적이 있어요?
네, 제가 라디오를 준비하면서 한번 해보려고 시도했었거든요.
예.
그런데 AI 필터를 적용하는 게 어플마다 유료인 어플도 있고 무료인 어플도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료는 못 해봤고 무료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땠어요?
앞서 얘기했듯이 AI 필터를 운영하는 기업들이 진짜 꽤 많아요.
예.
그래서 그 기업별로 AI가 만들어내는 캐릭터의 스타일이 조금씩 다른데 무료 어플에서는 제 실제 얼굴보다는 조금 더 캐릭터 같은 요소가 추가돼서 나오더라고요.
네.
뭐 예를 들면 눈이 진짜 엄청 커진다든지 피부에서 막 빛이 <laughs> 난다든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이제 해보고 결과물을 딱 봤을 때는 살짝 좀 놀랐거든요. 개인적으로 셀카를 즐겨 찍는 편이 아니어서 좀 더 그렇게 느껴질 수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또 유료 어플을 쓰는 제 친구들을 보니까 그 어플이 주는 느낌은 또 다르더라고요.
이게 뭐 어플마다 특징이 있으니까 좀 그런 것 같은데 사실 또 모두가 똑같이 나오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예.
실제로 각 어플의 필터들이 주는 느낌이 진짜 모두 달라가지고 그걸 비교하는 재미도 있고 또 골라서 쓰는 맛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이게 청년들이 관심을 가지면 그것이 하나의 뭐 산업이랄까요? 이렇게 좀 발전하는 경우가 많은데 AI 필터도 좀 흥미로운 유행거리가 될 것 같네요.
맞습니다. 셀카 어플에서 개발하는 필터들이 소소하게 유행했던 것들은 있었지만 이렇게 크고 또 화제성을 가지고 개발된 필터는 꽤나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다만 아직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필터이기 때문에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나운서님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아, 예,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해보고 제 SNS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공주 옷 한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면 참 재밌을 것 같네요. 예.
네, 진짜 재밌어요.
네.
아마 제가 놀랐던 것처럼 아나운서님도 깜짝 놀라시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사실 mz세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필터라고 해서 꼭 mz세대만 즐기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맞아요.
세대를 구분짓기보다는 이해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예. AI가 그려주는 나, 또 다른 나를 좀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청정수, 지금까지 한동대학교 박소영 학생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